여러분은 지금 KBS 춘천 라디오 FM 99.5MHz에서 보내드리는 생방송 강원의 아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요즘 인터넷 웹사이트 검색창에 궁금한 내용을 바로 입력하면 관련 내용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런 편리한 기능이 또 오히려 누군가에게는 불편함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강원도가 잊혀질 권리를 사업화한다고 하는데요. 관련 내용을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강원도 정보산업과 이상호 ICT 담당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정보산업과에 근무하는 이상호라고 합니다.
예, 잊혀질 권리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앞서 설명을 조금 하셨습니다만, 잊혀질 권리는 이제 인터넷상에 공개한 정보가 그 공개한 사람이 더 이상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검색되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말하는데요.
예.
예를 들면 철없던 시절에 올렸던 사진을 지금은 지우고 싶을 수도 있겠고, 또 무죄로 판명된 사건이 계속 인터넷에 떠돌고 다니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제 강원도에서 추진하는 인터넷 권리는 그거보다 조금 개념이 큽니다. 그래서 모든 데이터를 생성할 때 그 소멸 시기를 정해주자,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예.
개념상으로.
예, 그러니까 유통기한을 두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찬반 의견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강원도에서는 왜 잊혀질 권리 사업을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까?
네, 찬반, 잊혀질 권리에 반대를 한다면 그것은 이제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는 인터넷 사이트의 소유자가 되겠죠.
예.
일단 인터넷 사이트에 올린 데이터는 그 데이터, 그 사이트의 소유자에게도 일정 부분 이제 권리가 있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예.
강원도에서 이제 이 사업을 하게 된 이유를 두 가지만 들어보면, 첫째는 도민의 개인정보를 보호하자는 것이죠. 정보의 홍수 시대가 되어서 개인정보들이 무분별하게 사이버 공간을 떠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좀 정리해보자, 이런 게 있고, 둘째는 이제 이 잊혀질 권리, 즉 디지털 소멸을 가지고 산업화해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돈을 벌어보자, 이런 것이죠.
예.
그래서 기업과 협력을 해서 사업화를 시키면 강원도의 소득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예. 관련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업무 협약입니까?
네, 디지털 소멸의 특허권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예.
마커그룹 주식회사인데요. 강원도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사업화하기로 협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서 벤처기업을 키워서 아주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하고 또 공신력을 가지고 있는 지방자치단체가 서로 협력해서 새로운 사업 모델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이것도 사업화가 가능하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마커그룹은 그러면 어디에 있는 회사입니까?
실제로 마커그룹은 현재는 서울에 있지만 저희가 이제 새로운 전담 기업을 다시 만듭니다.
예.
강원도에.
예.
지금 이제 강원대학교 창업보육센터하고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잊혀질 권리 사업이 이렇게 시행이 되는 겁니까?
네, 뭐 한 세 단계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도내에 전담 법인을 설립하고 그 특허를 이용한 솔루션을 개발하죠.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지금도 물론 개발이 완료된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만 계속해서 개발을 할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두 번째 단계로는 저희가 조례를 제정해서 솔루션 도입을 지원하게 됩니다. 사업 초기에는 사업이 좀 띄우기 위해서 저희가 솔루션 도입 자금의 일부를 지원하게 되겠고요.
예.
세 번째 단계로는 이제 이런 사업을 전국적으로 또 전 세계로 확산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이게 이제 성공할 수 있을지 판단이 될 거예요.
예.
그러면 그때 가서는 전국으로 확산하고 또 세계 속에 마케팅을 해나갈 것입니다. 네.
예. 근데 또 이제 관련 내용을 쭉 보니까 이 어떤 개인 정보, 어떤 정보, 이제 사라져야 할 정보가 재배포되면 또 이것에 대한 실효성 문제, 그러니까 다시 또 이걸 없애는 것에 대한 문제는 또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그 부분이 있던데요.
네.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해결할 계획이신지요?
네. 그것이 이제 저희의 어떤 아킬레스건이기도 한데요. 굉장히 중요하신 질문인데, 이 재배포나 또는 뭐 복사, 무한히 복사되는 이런 문제로 이제 이런 것은 기술적인 문제가 되겠죠. 근데 이것은 이제 기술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아마 해결 안 될 부분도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우리는 장기적으로 봐서는 이것에도 대안이 있을 것이다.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일단은 진행을 합니다.
예.
네.
또 잊혀질 권리와 관련해서 가이드라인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 부분은 어떻게 지금 구상을 하고 계십니까?
네, 그 개인정보보호법에서는 그 지방자치단체도 개인정보 보호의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미 입법 예고를 한 잊혀질 권리 사업화 지원 조례, 이것이 이제 그 1차적인 가이드라인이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뭐 세부적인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면 저희가 이제 만들어 나가야 될 것으로 봅니다.
예. 또 강원도에서는 DAS, 뭐 다스라고 이제 부를 것 같은데요. 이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지역의 관련 산업 육성을 또 추진하는 것을 계획하고 계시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 계획들이 잡혀 있는 겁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까지는 이제 정보화 사업을 통해서 데이터를 생성하고 축적해 왔다고 본다면 이 데이터 소멸 분야도 그 생성의 절반만큼의 산업의 크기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주 무궁무진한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이제 예를 들면 인터넷에 올리는 게시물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주민등록증을 스캔하는 스캐너라든가 또는 일상적으로 주고받는 우리 문자 메시지에도 적용할 수 있고 이메일 뭐 이런 데도 또 잘 발전시키면 각종 컴퓨터와 스마트폰의 OS에까지 확장해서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이렇게만 된다면 아주 대성공이 되겠죠.
예. 예.
세계적인 기업으로 키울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네. 근데 또 한쪽에서는 이 강원도에서 왜 이런 사업을 추진할까라는 <laughs> 의문점도 들 것 같고요. 또 더불어서